자, 다 같이 인사할까요?
여기서 아니면 내려가.
여기서 내려갈까요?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안녕하세요 하겠습니다. 하나 둘 셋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봉주 초상가면 스튜디오에 오신 신사숙녀 여러분 환영합니다. 저는 뮤지컬 르 마스크에서 마담 레드를 맡고 있는 대학로의 마담이 되고 싶은 김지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니, 제가 이 진행을 처음 맡아봤는데 공연보다 지금 좀 더 떨려요. 여러분, 저 박수 한 번만 더 쳐주시면 안 돼요? 네, 저희 뮤지컬 르마스크 프리뷰 공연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. 자, 오늘은 공교롭게도 저를 포함해서 우리 무대에 올라온 4명의 배우들이 이 르마스크의 리딩 공연에 참여했던 페어예요. 네, 이게 원래 제목은 이제 초상가면 스튜디오였고요. 그쵸? 그래서 지금 굉장히 감회가 남다른 것 같습니다. 드디어 연습실에서 무대 위로 올라온 뮤지컬 르 마스크의 첫 공을 맞이한 소감을 들어보려고 하는데, 우리 정모 배우는 아까 얼굴에 특수 분장을 했던 거 보셨죠, 여러분? 네, 그 분장을 좀 정리하고 오시느라 시간이 좀 걸리실 것 같아서 우선 저부터 첫 공 소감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저희가 이거 올리기까지 리딩부터 한 1년 정도가 걸렸어요. 드디어 무대에 올라오게 돼서 정말 너무 감격스럽고, 리딩 때도 그랬고 요거 본공 때 연습할 때도 그랬고 제가 좀 위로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너무 좋은 가사들도 많고 좋은 대사들도 많아서 꼭 이 기분을 관객 여러분이랑 나누고 싶어서 진짜 너무 빨리 뵙고 싶었는데, 오늘 역시 든 생각은 역시 공연의 완성은 관객분들인 것 같습니다. 네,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희 3개월 정도 이제 여정이 남아있는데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고 또 성원해주시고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다음은 저희 박근식 배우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대학로 왕자가 되고 싶은 박근식입니다. <laughs>
왕자님!
아직 아니에요.
아직 아니에요?
되게 처음 리딩 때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이 이제 지났는데 생각보다 그때 하고 제 생각에 한 2, 3년 걸릴 줄 알았는데 또 빨리 왔죠.
맞아요.
느린가요?
기준이 다르죠?
그쵸?
적당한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예.
제가 더 힘이 빠지기 전에 와서 굉장히 좋았고, 그리고 이제 같이 저는 특히 이제 우리 페르낭 친구들 주혁이랑 두환이랑 같이 이렇게 만들면서 되게 재밌었습니다. 씬을 만들면서 되게 재밌었고, 그리고 되게 떨려가지고 제가 원래 첫 공 때 잘 떨어요. 근데 지금 더 떨어가지고 한 번 더 하면 진짜 잘할 수 있어요.
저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래요?
한 번 더 하면.
알았어요. 네.
네.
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, 그리고 저희 초성가면 스튜디오는 아니다, 르마스크는 네.
르마스크는.
갈수록 회를 갈수록 아니다, 회를 가는 게 아니고 공연을 거듭할수록 더더욱 더 아름다운 공연을 선보일 테니 여러분 많이 많이 자주자주 찾아주시와요.
네. 그래 주시와요.
이상입니다.
자, 다음으로 우리 이지수 배우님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레오니 베렌 역할을 맡은 이지수입니다. 반가워요. <laughs> 저 같은 경우는 정말 감사하게도 리딩 공연을 굉장히 많이 참여를 했었는데 정말 이렇게 본 공연에 제가 그 캐릭터로 올라온 게 처음이에요. 그래서 되게 저한테는 뜻깊은 작품이고 또 연달아 이 극장에서 이렇게 또 지내는 것도 참 재밌는 경험 중에 하나인데 <laughs> 너무 좋아요, 여기.
네, 지박명이시거든요, 지금.
좋지 않아요, 이 극장?
네. <laughs>
<laughs> 좀 더우시겠지만 앞으로 오시는 걸음이 조금 더우시겠지만 더우실 거예요. 하지만 이 공연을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해주시는 분들께 저희는 정말 더 좋은 공연으로 보답을 하겠으니 정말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번에 너무너무 좋은 언니 오빠들을 만나서 동생들을 만나서 정말 행복하거든요. 이 행복함이, 이 사랑이, 이 에너지가 여러분들께 정말 전달되는 공연이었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모두 힘내세요. 화이팅!
화이팅!
야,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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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
오! 잘생겼다.
안녕하세요. 저 얘기하면 돼요?
네, 저희 임정모 배우님 소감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들 두 손으로 핸드폰을 들고 계시는구나. 그러면 재밌게 보셨으면 발구르기 한번. 하나, 둘, 시작! 다들 재밌게 보셨어요? 네, 재밌게 보셨구나. 오늘 저희 리딩 멤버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던 멤버들이 한 자리에서 공연 올리는데 굉장히 이 무대, 작은 무대에서 서로 눈 보고 소통하면서 굉장히 힘이 많이 됐어요. 그리고 저한테는 또 다른 의미의 영광의 작품이에요. 제가 이 작품 연습을 하면서 8kg가 빠졌거든요. 네, 웃으실 줄 알았더니 네, 그래서 또 다른 의미의 영광적인 작품이고,
부러워, 부러워.
잘해서
그만큼 열심히 정말 만들었습니다. 오늘 어떤 의미를 가져가실지, 이 공연을 보고 어떤 마음을 가져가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돌아가는 길에 한 곡이라도 한 대사라도 생각나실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좋은 의미들 많이 앞으로 추상가면 스튜디오에 많이 방문해 주시면서 많이 많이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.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 자리 가득 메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Sweet해. 굉장히 sweet한 친구입니다.
Sweet해. 네, sweet하고 참 잘생겼고 좋네요.
네. 크고
네.
엄청 커요.
저희가 다음으로 이제 진행되기 전에 저 한 말씀만 더 드리고 싶은데 이 작품의 이제 작곡가님 그리고 저희 작가님이 이 작품이 데뷔세요. 네, 첫 작품이시거든요. 그래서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 두 분한테 좀 힘내라고 좋은 이야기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, 축하해요.
자, 그럼 대본을 한번 읽어볼까요? <laughs> 네, 11월 9일까지 이곳 ET시어터 1에서
우리도.
포토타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
또 대본에 없는데 그런 어떤
그래, 좋은 카메라 많이 가져오셨는데.
그러니까 아쉬우실 것 같아서.
포토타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맞아요.
저희 제가 이 정모 친구가 좀 많이 커서
너무 고맙습니다.
내가 사이드로 갈까요?
올라가면 아니에요.
저 여기였어요?
아니요, 저희가 한 단 올라갈까요?
오히려 옆으로 가면 더 무서워요.
오빠가 좀 낮춰.
그러니까 아니야, 낮추지 마.
내가 낮추지 마?
내가 이렇게 자연스럽게.
좋아요.
하나도 안 자연스러워.
자연스러워.
네, 왼쪽 먼저 보실까요? 네, 왼쪽.
네.
우리 무슨 이런 포즈가 이거 할래 우리?
아 그래.
가면?
가면 알았어.
가면 할래요?
난 많이 가릴 것
가면 한번
이쪽 분도
같은데.
할게요.
우리 거리.
아 그래? 오빠는 가리지 마 그럼.
<laughs>
자, 중앙 볼까요?
중앙.
안 가린 버전도 해주세요.
알았어요.
오른쪽?
자, 오른쪽이요.
오른쪽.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.
네.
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나 올라갈게.
올라가.
우리도 하자.
다시 하자.
크다 커. 자, 됐어요?
네.
네네네.
아, 해.
네.
네, 이제 대본 읽어도 되겠죠?
<laughs>
네, 읽어주세요.
네. 네, 11월 9일까지 이곳 ET시어터 1에서 이어질 뮤지컬 르 마스크의 여정에 앞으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릴게요. 오늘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조심히 돌아가세요.
조심히 가세요. 감사합니다.
냉방병 조심하세요.